자, 26번 내용 불일치 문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유년 시절에는 유럽 전역을 여행했다라고 돼 있는데요. 자, 메리 캐셋과 그의 가족은 유럽 전역을 여행했다. 그녀의 어린 시절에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화가가 되는 것을 가족이 찬성하지 않았다. 자, her family did not approve야. Approve는 승인하다, 허락하다야. 그녀가 화가가 되기로 결심했을 때 여기 승인, 허락하다. 또 여기 2번도 마찬가지로 나와 있어요. 자, 세 번째, 에드가 드가를 파리에서 만났다. 여기 에드가 드가라고 나와 있네요. 여기. 자, 그러면 여기 잠깐 체크를 해볼게요. 자, 그녀는 필라델피아에서 우선 공부를 하고 나중에 파리로 떠났다. Painting을 공부하기 위해서. 그리고 에드가 드가의 작품을 그리고 굉장히 존경하였고 was able to meet him in Paris. 거기에서 그를 만날 수 있었다. 그래서 파리에서 만났다. 그 다음에 자녀의 초상화를 그렸다라고 돼 있는데 자, 여기 보면은 자, though 비록 모모이지만 아이가 있진 않았지만 자기의 자녀는 없었지만 그녀는 아이를 좋아했고 그리고 아이의 그림을 그렸는데 누구? 친구랑 가족들, 그러니까 지인의 아이들의 그림을 그렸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4번이 답이 됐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 하나 찾아볼게요. 70세의 시력을 잃었다. 자, lost her sight at the age of 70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5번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